오십구 번이요. 다음 중 fx 플러스 사는 에프엑스를 만족시키지 않는 것은, 그럼 얘는 뭐지? 주기함수라는 소리죠. 이 주기가 몇이라는 소리예요? 일단 첫 번째 fx 플러스 p는 fx 이렇게 썼으면 얘는 주기함수다. 그냥 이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주기함수는 구간에, 물론 x의 범위가 보통 주어지거든요. 주어지는 x의 범위를 어, 계속 반복한다. 뭐 x가 뭐 어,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까지다. 그럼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까지 그려진 그래프를 계속 이렇게 연장해서 계속 그, 반복해서 그려주는 거야. 아시죠? 그래서 주기함수에는 p가 주기다 라는 걸 아시면 돼요. p가 주기. 그럼 여기서 몇이죠? 주기가? 여기선 주기가 사다. 그러니까 주기가 사인 것을 어, 주기가 사가 아닌 걸 구하라는 소리지. 그럼 한번 보자. 보통 우리가 사인 코사인의 주기는 어떻게 구한다고 했나요? 어, 사인 코사인의 주기는요, y는 사인 에이엑스라고 돼 있다. 그럼 이 a를 a분의 이 파이 한 다음에 절대값 이렇게 붙이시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사인과 코사인의 주기다. 사인 코사인은 둘 다 이 파이가 주기니까. 탄젠트는 어떻게 된다? 탄젠트 x는 에이엑스는 그럼 얘는 절대값 파이, 탄젠트의 주기는 파이니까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럼 그렇게 해서 구해보자. 얘는 몇이지? 요 a가 일 번. 일단 얘를 구하는 것도 중요해. 일 번. 이분의 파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분의 파이 분의 이 파이 플러스니까 굳이 쓰지 않았어요. 그럼 얘는 파이분의 사 파이는 영 이렇게 나오네. 그러니까 사네요. 이렇게 약분되면 사다. 아니, 왜 영을 썼을까? 바보같이. 그냥 사다. 그지? 어, 그래서 이 번 보겠어요. 이 번. 이 번은 에프엑스, 아니, 에프엑스 자체가 얘가 이분의 삼 파이 분의 이 파이 이렇게 계산하면 되니까 얘는 삼분의 사가 나오네? 삼분의 삼은 안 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인데 한번 이런 걸 한번 해보자. 어, 이 주기함수의 특징은 일단 주기가 사처럼 이렇게 딱 나오면 깔끔한데 그렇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 나오는 수에다가 일정한 배수를 곱해서 주기함수의 식이 되면 얘가 주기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 이렇게 생각해보는 거야. 에프엑스의 에프엑스는 에프엑스 플러스 방금 나온 삼분의 사를 한다고 해봐. 그럼 얘는 삼분의 사가 주기인 거잖아. 얘 주기가. 그러니까 그 다음에 뭐가 나오겠어요? 에프엑스 삼분의 플러스 삼분의 팔 나오지. 그죠? 한 번 더 가보자. 에프엑스 플러스 삼분의 십이 나오잖아. 삼분의 십이가 사죠? 그래서 얘가 얘가 에프엑스 플러스 사가 되는 거죠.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결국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사 얘도 만족시키는 거야. 엄밀하게 따지면 예를 들어 얘를 사인 함수라고 했을 경우에 이렇게 돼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한 바퀴 돈 여기까지가 사인데 이게 사가 주기함수잖아. 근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지. 어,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세 바퀴. 여기가 사다. 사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야. 여기까지는 삼분의 사다. 이해돼요? 여기까지는 삼분의 팔이다. 그러니까 주기가 사인데 주기가 사를 만족, 얘도 사를 만족시키는 삼분의 사인 애가 사를 만족시킨다. 좀 말이 이해돼? 다시. 그러니까 어, 주기가 이분의 사라고 해봐. 주기가 이분의 사야. 그럼 주기가 이분의 사는 결국 이렇게 한 바퀴, 여기가 이분의 사, 두 바퀴, 얘가 사가 되는 거죠. 주기가 사이기도 하다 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 뒤에 문제를 한 번만 더 풀면서 일을 해보겠어요. 이번 삼 번을 해보자. 삼 번도요. 어, 삼 번. 얘는 이분의 오 파이 분의 이 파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오 파이 분의 사 파이니까 주기가 오분의 사가 나와. 그지? 그럼 얘도 한번 해보자. 에프엑스에다가 얘는 주기가 오분의 사니까 에프엑스 플러스 오분의 사도 같은 값이죠. 또 에프엑스 플러스 오분의 팔도 같은 값이고 에프엑스 플러스 오분의 십이도 같고 에프엑스 플러스 오분의 십육도 같다. 에프엑스 플러스 오분의 이십도 같은데 얘가 에프엑스 플러스 사잖아. 그러니까 결국 에프엑스는 에프엑스 플러스 사라고 할 수 있죠. 어. 그러니까 얘는 주기가 이렇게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네 바퀴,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쯤 왔을 때 이렇게 그림을 그리는 거지. 얘는 몇이라고? x 여기가 오, 여기가 영이라고 치면 얘가 오분의 사, 얘는 오분의 팔, 오분의 십이, 오분의 십육, 오분의 이십이고 여기가 사야. 아, 결국 그 다시 한번 요만큼이 반복이 되겠죠. 사까지. 그러니까 어떤 분수 형태로 나왔을 때 여기다 n을 곱해서 우리가 원하는 주기가 되면 걔는 그 안에 또 다른 주기, 좀 더 작은 주기 함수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이해됐어요? 네. 자, 사 번을 보자. 사 번은 코사인 삼분의 팔 파이니까요. 얘는 삼분의 팔 파이 분의 이 파이. 그래서 팔 파이 분의 육 파이 약분하면 사분의 삼 파이인데 얘는, 아이고 사분의 삼이죠. 얘는 뭘 곱해도 사가 나올 수 없죠. 반복을 시켜도, 아무리 반복을 시켜도. 그러니까 그 이걸 구하는 방법은 뭐가 되겠어?
요거를, 요 분자를 딱 보면 이해가 될 것 같아요. 얘가 주기가 사는 될 수 없다. 어? 삼의 배수와 사의 배, 뭘 곱해서 이 분모가 다 없애지는 숫자를 해도 내가 일, 이, 삼, 사를 다 곱했을 때 나오는 게 삼의 배수만 나와. 삼만 나오잖아. 그지? 그러니까 나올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분자를 보세요. 분자를. 음, 그래서 답은 사 번이다. 일단 오 번도 보겠어요. 오 번은요. 어, 탄젠트 탄젠트 이 파이 x를 구하는 건데, 음, 종이가 얘는 이 파이분의 탄젠트는 주기가 몇이라고? 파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얘는 어, 이분의 일이 된다. 얘는 곱하기 팔을 하면 주기가 사가 나오겠죠. 그래서 주기 사를 여덟 번 반복되는 이렇게 반복, 아, 얘는 탄젠트니까 이렇게 반복되겠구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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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여덟 번 하면 이게 주기가, 어, 한 주기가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네. 이 개념을 조금 알아두셔야겠네요.